자, 팔백육 번 풀어볼 건데 방금 승길이가 얘기했어. 뭐라고 했냐면 첫 번째는 세 명씩 앉으면 다섯 명이 남는다라고 했잖아. 그랬을 때 의자 수를 엑스개라고 하자. 되겠지? 이 상태에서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바로 학생 수가 되죠. 학생 수. 그지? 이 상태가 됩니다. 그 다음 계속해줘.
그 다음에 네 명씩 앉을 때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일단은 앞에 동그라미 두 개 그린 다음에 뒤에 점점점 해서 뒤에 동그라미 세 개를 그려주세요.
응. 응. 어? 어. 자, 지금 이걸 해석한 거고 승길이가 지금 이걸 해석하려고 시도하고 있어. 자, 처음에 그림을 그리는데 이렇게 하고 점점점 하고 난 다음에 뒤에 몇 개 그리라고?
세 개요.
세 개를 그린 이유가 뭐죠?
왜냐면은 한 개는 남고 또 저 세 번째 중에 첫 번째 거까지는 네 명씩 앉는데 뒤에서 두 번째 거에는 한 명부터 네 명까지 중에 뭐가 앉을지를 모르니까.
어. 어. 그렇죠. 어, 정확합니다. 정확합니다. 자, 팁. 여기에 팁 주어지는 게 뭐냐면은 쌤이 이, 이 문제를 알려주는 팁이 뭐냐면은 의자를 두 개 더 그리세요. 두 개 더 그리세요. 되겠지? 의자를 두 개 더 그려서 한 개 남았다고 했으니까 뒤에 한 개만 그리면 되는데 굳이 두 개를 더 그린 거야. 여기까지 됐죠? 이 상태에서 네 명씩 앉았다고 했으니까 여기 네 명 앉았겠죠? 여기 네 명 앉았겠죠? 여기도 네 명 앉았겠죠? 그럼 여긴 남았으니까 없겠죠? 근데 얘가 이제 뭐지?
일부터 사.
그렇죠. 얘는 모르는 겁니다. 근데 그게 완전 모르는 건 아니고 일부터 사까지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. 맞지? 한 명부터 네 명 사이에 몇 명이 앉아있을 거야. 몇 명인지 몰라 지금. 이걸로 이제 다시 학생 수에 대한 식을 승길이가 세워줄 겁니다. 불러.
그러면은 저거를 식으로 세우면은 사의 사 엑스 마이너스 이
어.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 두 개 더 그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거든.
플러스
한 개는 안 앉았으니까 없어지고 얘는 모르니까 없어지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개? 엑스 마이너스 이 개가 되는 겁니다. 계속.
플러스 일이
어.
삼 엑스 플러스 오보다 작거나 같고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거대로 이제 적을게. 근데 쌤이 이거를 조금 더 완벽하게 마스터 시켜주기 위해서 일부터 사까지도 그냥 여기다 적어버려. 그럼 이게 수학식이야? 수학식은 아니야, 그지? 근데 무슨 뜻인지는 알겠지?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한 개부터 네 개까지. 여기까지 됐죠?
아, 네.
이거 두 개를 콜라보해서 최종적인 답을 적어줄 거야. 여기가 일 번이고, 그지? 여기가 이 번.
삼 번. 방금 승길이가 정확하게 얘기했어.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야. 누가? 학생 수가. 삼 엑스 플러스 오라는 학생 수가. 근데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사보다는 작거나 같겠지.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는 겁니다. 해설에 처음부터 이렇게 식 세워져 있다고 해서 이걸 막 달달달 외우고 이렇게 하면은 절대 이해할 수 없어. 알겠지? 그림을 그려가면서 합니다. 실제 시험에 나와도 그림 그려. 알겠지? 막 외워서 어, 두 개 빼면 돼 이렇게 하지 말고. 알겠지? 자, 그래서 이건 어떻게 풀어, 승길아?
이거는 이제 앞에 거랑 두 번째 거랑 연립하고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연립하고
응. 그렇죠. 세 개짜리가 나오면 한꺼번에 푸는 게 아니라 두 개 두 개 나눠서 풉니다. 그 두 개의 무슨 범위?
이거에 합, 어, 이, 그, 아니 공통범위.
공통 범위입니다. 알겠지? 이것도 지켜주고 이것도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. 분류한 게 아니야. 그지?